안녕하세요. 주식메이트 주마태입니다. 시월 팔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굴된 종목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 한국테크놀로지가 되겠습니다. 한국테크놀로지 이제 차트상에서 보게 되면 일봉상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이동, 이동평균선 위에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일봉상에 부딪힐 수 있는 저항 자리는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상단이죠. 그 자리가 천삼백십 원 자리입니다. 천삼백십 원. 천삼백 원이 오면은 매도해도 될 만한 종목이고, 그러면 구 퍼센트 정도의 이익을 실현할 수 있겠습니다. 작년도 매출액은 백십육억이었는데 올해 상반기까지 구백억대의 매출액을 기록했습니다. 이 추세라면은 올해 이천억 가까운 매출액이 나올 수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이 팔백오십사억에 불과합니다. 그러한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천삼백 원대 매도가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선데이토즈입니다. 애니, 애니팡으로 유명한 종목이죠. 어, 게임주고요. 좀 영업이익이 계속 늘고 있는, 음, 게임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난 며칠이죠? 시월 사일 금요일날 장대 양봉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틀 연속 양봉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 때 거래량 이백육십만 주를 기록을 했고, 이렇게 큰 돈을 들여서 어, 주가를 올린 상태에서 이 주식 주가의 흐름을 훼손하지 않으려고 하는 움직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음 부딪히는 자리는 이제 이백사십 선 자리에 저항이 하나 있죠. 이 자리가 이제 이만 원대입니다. 이만 원대 다 왔습니다. 다 왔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만 천 원대까지 상승은 무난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거래량 흐름을 봐서는 이만 원대 머물지 않고 이만 천 원대까지 상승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주봉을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주봉을 살펴보면 가까운 저항은 육십 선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위에 이제 백이십 선이 있고요. 궁극적으로 가려고 하는 목표가 삼만 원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만 구천육백 원인데 삼만 원대까지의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일직선으로 오르진 않겠지만 일봉상에서 저항대를 부딪히고 빠지면서, 그리고 또 부딪히고 빠지면서 이런, 이런 식으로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중기적인 패턴으로는 삼만 원을 향해 가는 주가의 흐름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인트로메딕이라는 종목입니다. 인트로메딕도 최근에 바이오주의 상승의 흐름에 맞춰서 좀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인데요. 단기적으로는 사천 원에 오기 전에 삼천구백 원짜리에 지금 매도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일봉상에서 이십 선, 네, 이십 선이 육십 선을 뚫는 그런 골든크로스 직전에 있습니다. 인트로메딕은 삼천구백 원 매도 자리를 꼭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흐름을 제대로 타버리게 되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자리 오천팔백 원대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오월 달에 칠천구백 원대부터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다가 반등이 나온 종목인데요. 인트로메딕 삼천구백 원, 일 차 저항마디 삼천구백 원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종목은 앱클론입니다. 앱클론. 이중항체 관련주죠. 이중항체. 이중항체를 하면 표적으로, 표적으로 항암 세포치료를 하는데 동시에 면역을 강화하기 때문에 이중항체라고 합니다. 어제 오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지금 구름층 상단에서 지금 저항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저항을 뚫기 위한 과정으로 보고 있고, 세 번째는 돌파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기 더블 저항이죠. 백이십과 이백사십이 결집되어 있는 자리 사만 오천 원대입니다. 사만 오천 원대. 지금보다 십 퍼센트의 상승은 단기에 나올 수 있는 흐름이고, 스윙으로 본다 그러면은 오만 삼천 원대까지의 상승은 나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어제 거래량이 좀 많았죠. 어제 거래량을, 거래량을 크게 기록하면서 잠시 눌러가는, 누르는 흐름이 나왔습니다만, 그러나 다음 갈 자리 사만 오천 원대까지의 상승, 십 퍼센트의 상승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셀리버리라는 종목입니다. 셀리버리. 셀리버리는 모든 이동평균선을 장악하고 저항을 뚫었습니다. 매물대도 뚫었고요. 그럼 어디서 부딪힐 수 있느냐? 지금 보여드리는 자리 오만 삼천오백 원짜리, 오만 삼천오백 원짜리입니다. 지금보다 한 십 퍼센트 상승을 기록할 수 있겠습니다. 내일, 그러니까 내일 휴일을 지난 다음날 한 번에 갈 수도 있겠고, 한 번에 가지 못한다면 잠깐 빠졌다가 다시 갈 수는 있습니다. 그 자리가 오만 삼천오백 원짜리입니다. 매물대를 소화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물대의 지지를 확인해야겠죠. 매물대 지지를 받고 오만 삼천오백 원에 매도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주봉을 보시게 되면 이제 주봉대의 이 기준선도 통과를 했습니다. 상장한 지 이제 일 년 정도 된 회사인데 주봉의 기준선을 뚫었기 때문에 일봉상에서의 그런 저항대만 뚫어버리게 된다면 이 종목도 더 크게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하고 또 눌러주고 또 상승할 수 있는 상승 공간이 이제 열릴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저항대 오만 삼천오백 원이겠지만 또 주가가 다시 조정을 보이고 나서는 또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보령제약입니다. 제약바이오 종목 중에서 실적이 아주 우량한 회사죠. 작년도 영업이익이 이백오십억 나왔고요. 상반기는 이백팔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을요. 매출액이 이천사백억, 올해 예상 매출액이 오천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예상 영업이익은 한 사백억 정도 되고 시가총액은 오천오백억에 불과하기 때문에 보령제약은 안전하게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거품 있는 제약바이오하고는 차원이 좀 다른 종목이죠. 만 삼천삼백 원까지는 무난한 상승을 예상합니다. 현재가 만 이천오백오십 원인데 그럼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겠죠. 상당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삼천당 제약인데 조금 전 설명드렸던 보령제약처럼 삼천당 제약도 제약바이오 업종에서 저평가된 종목이고 실적이 잘 나는 종목이죠. 영업이익 상반기 백오십삼억, 작년도 영업이익이 백오십오억이니까 상반기에 이미 전년도에 영업이익을 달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상황에서의 부딪히는 자리가 이제 삼만 칠천 원대 저항이 있죠. 삼만 칠천 원대 저항, 뭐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사만 이천 원대까지는 갈 수 있는데 단기로 부딪히는 자리가 삼만 칠천 원대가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업종 중에서 아까 설명드렸던 보령제약처럼 안전하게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종목 삼천당 제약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테라젠이텍스입니다. 네, 테라젠이텍스, 이 종목도 이제 제약 바이오 업종이죠. 바이오 업종인데 가깝게 저항을 설정한다면 여기가 이 자리가 되겠죠. 이 자리가 이제 팔천삼백 원대입니다. 팔천삼백 원, 팔천삼백에서는 팔천삼백오십 원 정도, 육백 원 정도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 한 칠 퍼센트가 되겠죠. 테라젠이텍스 이렇게 백이십 선에서 부딪힐 수 있겠지만 거기를 뚫고 나면은 이백사십 선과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저항 구천육백 원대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 차 저항 마디는 팔천삼백 원, 이 차는 구천육백 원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스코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오스코텍. 조금 전에 보셨던 테라젠 이텍스와 같은 그런 흐름이죠. 앞에서 백이십 선의 저항을 부딪힐 수 있고 다음은 이백사십 선까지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겠는데 현재가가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일 차 저항대가 이만 천 원이고 이 차 저항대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만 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런 식으로 흐름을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
이만 천 원에서 부딪히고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이만 삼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겠고요. 주봉에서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주봉에서는 이렇게 이십일선에 부딪히고 있는 자리인데 기준선이 이만 천사백 원입니다. 이만 천사백 원. 그러므로 이만 천 원에서부터 이만 천사백 원 이 사이가 저항 역할을 할 것입니다. 주봉에서의 기준선 저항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만 천 원대에 저항이 있으므로 짧게 끊고 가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이수앱지스입니다. 이수앱지스. 이수앱지스를 보시게 되면 약간의 매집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 반복하면서. 근데 지금 저항대 백이십과 이백사십 선을 동시에 어제하고 오늘 이틀에, 이틀에 걸쳐서 부딪혔는데 이렇게 두 번 하게 되면 세 번째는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자리가 이제 팔천백오십 원짜리, 팔천백오십 원까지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주봉도 잠깐 볼게요. 주봉을 보시게 되면 왜 그렇게 윗꼬리를 달았느냐, 두 개의 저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봉의 육십 선과 기준선 자리가 두 개의 저항 역할을 했었죠. 그렇게 해서 이런 주봉의 상태를 본다 그러면 이 자리를 확인하고 기준선 자리가 칠천백구십 원이었으니까요. 칠천백구십 원에는 매도를 걸어 놓는 게 일단 정석이었죠. 어제 십 퍼센트가 오르는 상황이었는데 미리 칠천백구십 원에 매도를 걸어 놓는 게 맞는 대응이었습니다. 두 번 정도의 이렇게 윗꼬리를 다는 흐름이었으니까 다음 돌파 시는 이제 주봉에서도 이 자리는 돌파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그럼 주봉에서 걸리는 자리는 매물대 부딪히기 바로 직전 자리, 그리고 주봉에서 백이십 선과 구름층 상단 자리 이렇게 되겠죠. 주봉에서 보이는 자리는 팔천 원과 팔천육백 원 사이가 보이거든요. 그러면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그러면 아, 팔천백 원 선, 팔천백오십 원 선에서는 부딪힐 수 있겠구나. 그 자리가 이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백이십 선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내려오는 자리와 부딪힐 수 있겠구나 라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백이십 선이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내려오면 그 자리가 팔천백오십 원 정도가 됩니다. 일봉에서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이 자리와 맞게 되죠. 이 자리 팔천백오십 원은 강력한 저항이란 얘기죠. 일봉에서도 주봉에서도. 그러므로 팔일오 이 자리를 기억하시고 매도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